굿판 끝에 울린 목탁 소리. 나는 어릴 때부터 두 세계 속에서 자랐다. 하나는 신령님의 세계였고 하나는 부처님의 세계였다. 우리 집에는 항상 향 냄새가 났다. 그것이 무당할머니의 단청향인지 아니면 부처님 앞에 올린 백단향이었는지 어릴 적 나로서는 구분할 수 없었다. 할머니는 굿을 할 때마다 나를 등에 업고 산으로 올라가거나 바닷가 모래 위에 원을 그렸다. 그리고 작은 종이 인형을 세우며 말했다. 이 아이는 맑은 영혼이라 신이 잘 따른다. 그 말이 어떤 뜻인지 몰랐지만 내가 어린 나이에 신령님 앞에 먼저 절을 올렸다는 것만큼은 지금도 또렷이 기억난다. 어느 해 동네에 큰일이 있었다. 바다에서 돌아오지 못한 남자의 귀가를 비는 굿이 열렸다. 할머니는 밤새 북을 쳤고 소금과 쌀, 술을 뿌리며 혼백을 불렀다. 그 굿이 끝나고 몇 날 며칠이 지나지 않아 실종된 그 사람의 시신이 부표에 걸려 떠올랐다는 얘기가 퍼졌다. 사람들은 웅성거렸다. 역시 무당은 귀신과 말하는 사람이야. 산 사람도 속이지 않는단 말이지. 그런 일들이 반복되자 어린 나에게 보이지 않는 것은 당연한 현실이 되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또 다른 세계도 알고 있었다. 할머니가 굿을 하지 않을 때면 우리는 마을 뒷산 아래 작은 절에 갔다. 스님 한 분이 조용히 앉아 계시던 그 절은 굿판과는 전혀 다른 고요함이 있었다. 그 절에 들어가면 할머니도 굿할 때의 목소리를 내려놓고 마치 다른 사람이 되었다. 묵주아를 굴리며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입속에서 맴도는 염불 소리는 북소리 대신 마음속으로 울려 퍼졌다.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굿을 하던 사람과 절에 엎드려 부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왜 한 사람인가? 하루는 물었다. 할머니, 신령님이랑 부처님은 싸우지 않아? 할머니는 웃었다. 부처님은 싸우지 않아. 신령님도 사람 도우려고 온 거야. 하늘 위에 법이 하나면 그 밑에 신도 많고 부처도 많은 거지. 그 말은 어린 나를 오히려 편안하게 했다. 굿은 신나는 춤과 울음의 조화였다. 절은 침묵과 자비의 기도였다. 모두 누군가를 위한 것이었고 모두가 간절했다. 시간은 흘러 나는 어른이 되었고 세상의 냉혹함도 알게 되었다. 서울에서 직장을 구했고 직장에서는 뒤통수를 맞았고 사랑하던 사람과는 이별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졌던 그해 나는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졌다. 그래서 다시 굿집으로 갔다. 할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이모가 그 일을 이어가고 있었다. 굿판은 여전했다. 북은 울리고 울음소리와 외침이 밤을 흔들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마음속 허기는 채워지지 않았다. 고통은 다 말했지만 들어주는 이는 없다는 기분이 들었다. 그날 밤 나는 굿집에서 나와 산길을 걸었다. 발이 절로 향한 곳은 그 오래된 절이었다. 다 닫힌 문틈으로 은은한 불빛이 비치고 있었다. 그 작은 불빛 속에서 나는 스님의 목탁 소리를 들었다. 탁탁탁. 세상 그 어떤 소리보다 조용했고 단단했다. 마치 나의 방황을 가만히 안아주는 느낌이었다. 그날 나는 절 마루 끝에 앉아 한참을 울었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말들이 속에서 흘러나왔다. 그리고 조용히 두 손을 모았다. 어떤 신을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단지 내 안의 고요를 향해. 그때 속삭이듯 생각났다. 할머니가 했던 말. 부처님도 신령님도 결국은 사람을 위하는 거야. 굿판 끝에 목탁 소리가 울렸다. 그때부터 나는 기도를 시작했다. 소리 없이 그저 마음으로. 꿈속에서 부처님이 내 이름을 부르셨다. 사람들은 말한다. 믿는다고 다 나아지는 건 아니야. 그 말이 옳다. 하지만 고통 앞에서 우리는 무엇이든 붙잡는다. 무당이든 부처님이든 아니면 하늘을 바라보며 나직이 부르는 엄마의 이름이든. 그날 밤 나는 세상에서 가장 깊은 어둠을 통과하고 있었다. 한 달 전 사고로 친구를 잃었고 2주 전 직장을 그만뒀고 사흘 전엔 의사에게 불면증과 우울 증세 진단을 받았다. 나는 가만히 누워 있었지만 잠은 오지 않았다. 눈을 감으면 머릿속에서 누군가의 비명이 들렸고 눈을 뜨면 천장이 나를 누르는 것 같았다. 그날 새벽 3시 즈음 아무도 없는 방 안에 희미한 향 냄새가 스며들었다. 나는 분명 창문을 닫았는데 바람이 이불을 건드리는 듯했고 몸이 스르르 가벼워졌다. 그때 꿈인지 환상인지 모를 장면이 펼쳐졌다. 나는 낯선 절 안에 있었다. 붉은 연등 아래 검은 옷을 입은 스님 한 분이 나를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리고 천천히 아주 또렷하게 말했다. 너는 괜찮다. 부처님께서 내 이름을 알고 계신다. 나는 울컥 눈물을 쏟았다. 누구도 몰라준 이름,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그 이름을 어디선가 누군가 불러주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몸이 떨릴 정도로 안도감이 밀려왔다. 그 순간 내 주변의 모든 것이 멈췄고 기이한 평화가 마음속에 들어왔다. 눈을 떴다. 새벽 4시 15분. 창밖에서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고 방 안은 고요했다. 나는 조용히 몸을 일으켜 향을 피우고 서랍 안에서 오랫동안 꺼내지 않았던 팩팔 염주를 꺼냈다. 손끝에서 하나씩 구슬이 넘어갈 때마다 나는 내 안의 고통을 하나씩 내어보냈다. 그리고 이렇게 읊조렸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그 기도는 내가 살기 위한 마지막 끈이었다. 며칠 후 나는 절에 갔다. 이전에 들렀던 작은 암자가 아닌 좀 더 큰 도심 속 법당이었다. 법당 안에는 낯선 사람들이 나처럼 고요히 앉아 있었고 스님이 법문을 하시던 도중 이런 말을 하셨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굿판을 겪습니다. 내면에서 악귀와 싸우고 고통과 함께 살아가죠. 하지만 그 모든 고통은 부처님 앞에서 다시 평화로 바뀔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마치 내 이야기였다. 스님은 나를 보지 않았지만 그 말은 나를 향한 것이었다. 법문이 끝난 뒤 나는 스님께 조심스레 물었다. 스님, 저는 무속이 익숙한 사람이에요. 굿도 해봤고 신내림 이야기들도 들어왔고요. 그런데 부처님께 기도드리는 게 괜찮을까요? 스님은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하셨다. 무속은 몸과 마음의 절규를 신령에게 드리는 일입니다. 부처님께 드리는 기도는 그 절규에 자비로 응답하는 일입니다. 결국 같은 곳을 향합니다. 자비를 구하고 평화를 찾는 일이죠. 나는 처음으로 굿판에서 울던 내 모습과 절 마루에서 염불하던 내 모습이 하나로 이어지는 기분을 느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새벽 염불을 시작했다. 아직도 가끔은 불안이 찾아오고 우울의 그림자가 드리우지만 그때마다 나는 눈을 감고 그 꿈을 떠올린다. 절 안의 부처님, 붉은 연등, 그리고 내 이름을 불러주신 그 목소리. 그 목소리가 없었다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지도 모른다. 어떤 이에게는 그저 꿈일지 모른다. 하지만 나에겐 그것이 가피였다. 부처님의 손길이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닿았던 은밀하고도 따뜻한 기적이었다. 이 세상에는 굿으로 풀 수 있는 일이 있고 기도로 녹아내리는 일이 있다. 나는 그 사이 어딘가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살아가고 있다. 신내림을 거절하고 기도를 택했다. 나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더라면 지금쯤 이름 있는 만신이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삼재가 들어오는 해였다. 하는 일마다 꼬이고 몸은 병원에 눕기를 반복했다. 꿈에 낯선 이가 나타나 말을 걸고 어디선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잠든 밤마다 귓가를 맴돌았다. 신을 받아라. 피하지 마라. 너는 택해진 아이야. 어렸을 적 굿판에서 북을 치던 할머니의 눈빛이 떠올랐다. 그분은 돌아가시기 전 내게 이런 말을 남겼다. 너한테도 맥이 있어. 살다 보면 올 거다. 신이 부를 거다. 그 말이 그때는 그냥 겁주는 소리 같았다. 하지만 지금 몸도 마음도 부서져가던 그 시기엔 그 말이 자꾸 현실로 들려왔다. 결국 나는 무속인을 찾아갔다. 소개받은 이는 전국에서도 유명한 사람이라 했다. 그는 나를 보자마자 말했다. 신내림 받아야 합니다. 지금 거부하면 병이 깊어질 겁니다. 그 말은 마치 사형 선고처럼 들렸다. 나는 물었다. 그럼 내가 살려면 신을 받아야 하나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은 감이 열려 있어요. 더 버티면 병납니다. 몸도 마음도. 말은 단호했고 나는 두려움에 떨었다. 그 길밖에 없나? 나는 신의 길을 가야 하나? 며칠 밤을 잠 못 이루며 나는 절에 갔다. 굿집이 아닌 조용한 산사였다. 그곳은 소박한 곳이었다. 세 명의 스님이 작은 법당에서 살고 계셨고 새벽이면 종소리가 산골짜기에 울려 퍼졌다. 나는 스님께 내 이야기를 전부 털어놨다. 신내림 권유를 받은 것, 꿈속에 나타난 존재들, 죽고 싶을 만큼 무너졌던 일상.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옵니다. 신도 병도 구원도. 그것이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나는 불안한 눈빛으로 물었다. 그런데 저는 무속이 익숙한 사람입니다. 기도만으로 정말 이겨낼 수 있을까요? 스님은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다. 기도는 벽을 허무는 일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통이 벽이라면 신내림은 그 벽을 넘어가는 외침이고 염불은 그 벽을 녹이는 온기입니다. 그 말은 내 마음 어딘가에 스며들었다. 나는 하루 더 그 절에 머물렀고 이튿날 새벽 염불을 따라했다. 나무대비관세음보살, 나무대비관세음보살. 이상하게도 그 단순한 말 속에서 나는 피안의 감정을 느꼈다. 굿판에서는 몰랐던 고요한 물결 같은 기운이 나를 감쌌다. 며칠 후 무속인에게 전화를 걸었다. 죄송하지만 신내림은 받지 않겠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결국 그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기도로 갈 수 있다면 그 길도 나쁘지 않죠. 나는 전화를 끊고 기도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기도는 처음엔 어색했고 무릎은 아팠고 눈은 자꾸 떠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기도할수록 마음속 그림자가 조금씩 흩어졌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꿈들은 점차 사라졌다. 귀신도 소리도 밤마다 들리던 기척도 그 대신 새벽 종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스님의 염불소리, 그리고 내 안의 고요한 목소리. 내가 그 길을 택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삶은 없었을 것이다. 신내림은 누군가에게는 구원이다. 하지만 나에게는 기도가 구원이었다. 나는 지금도 그 길을 걷고 있다. 소리 없는 싸움, 보이지 않는 회복. 부처님의 자비 안에서 조용히 단단하게 나를 일으키는 삶을 살고 있다. 신령도 부처도 결국 사람을 위해 있었다. 어릴 적 할머니는 늘 말하셨다. 신령님도 부처님도 결국 사람 살리려고 움직이신다. 그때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다. 신령은 산에 있고 부처는 절에 있는 줄만 알았다. 하나는 북소리와 방울 속에 있었고 다른 하나는 목탁과 염불 속에만 깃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삶의 밑바닥까지 내려간 어느 날 나는 알게 되었다. 굿을 할 때 신이 강림했다고 말하지만 그 울음의 중심에는 병든 자식 걱정하는 엄마가 있었고 죽은 남편의 꿈을 꾼 외로운 아내가 있었다. 절에서 기도할 때 부처님께 천배를 올리지만 그 절절함의 안쪽에는 암 진단을 받고 눈물 흘리던 가장이 있었고 자식이 방황할까 두려워 밤잠 못 이루던 노모가 있었다. 신령도 부처도 결국 그 사람들을 안아주기 위해 모셔진 존재들이었다. 나는 여전히 절에 다닌다. 새벽 5시 모두가 잠든 시간. 방 안에서 향을 피우고 묵묵히 염불을 외운다. 가끔은 무속인 지인을 만난다. 그는 말한다. 기도도 좋죠. 그 진심은 신도 알아요. 나는 고개를 끄덕인다. 무속이든 불교든 그 바탕은 결국 사람을 향한 것이다. 삶이 너무 힘들어 누군가에게라도 도움을 구하고 싶은 날 그 손이 어디를 향하든 그 간절함은 하나라는 걸 나는 이제 안다. 나는 굿판을 본 적이 있다. 북이 울리고 살풀이춤이 시작되면 사람들은 울었다. 그건 신이 와서가 아니라 그 안에서 한이 빠져나가서였다. 나는 법당에서 염불을 들은 적도 있다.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그 소리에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다. 그건 부처님이 나타나서가 아니라 그 소리가 자신을 위로하는 목소리 같아서였다.
나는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 굿판과 법당 사이엔 벽이 없다는 것을. 신을 받지 않기로 한 날 나는 큰 결심을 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돌아보니 그건 하나의 방향일 뿐이었다. 누군가는 무속에서 길을 찾고 누군가는 불교에서 길을 찾는다. 신의 자리에서 기도를 택한 나는 매일 염불하며 살아간다. 무당의 길을 걷는 친구는 매일 몸을 비우며 살아간다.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가끔 만나면 함께 밥을 먹고 아픈 지인의 이름을 놓고 같이 기도한다. 그날 친구가 말했다. 부처님도 신령도 결국은 사람 살리고 싶어서 움직이시는 거지. 나는 웃었다. 그건 어릴 적 할머니가 했던 말이었다. 우리 안의 믿음은 다르지만 우리의 고통은 같다. 우리 안의 기도는 다르지만 그 기도 속의 눈물은 같다. 신령은 산에 있고 부처는 절에 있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신령은 기도하는 사람의 뺨 위에 있고 부처는 눈을 감고 내쉬는 숨결 안에 있다. 나는 굿판을 떠났고 절로 향했다. 하지만 나는 누구보다 굿을 이해하고 굿을 했던 사람들의 절실함을 기억한다. 나는 부처님 앞에 앉아 가끔 이렇게 속삭인다. 그 사람들 부디 안아주십시오. 신의 이름으로도 부처님의 이름으로도. 기도는 종교가 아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는 것이다. 절에서 울든 무속의 방울 소리 속에서 울든 그 울음은 모두 같은 데 닿는다. 살고 싶다는 마음, 살리고 싶다는 마음. 나는 오늘도 향을 피우고 묵묵히 염불을 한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리하여 언젠가 이 모든 삶이 지나간 뒤 그 울림 속에서 누군가가 살아남기를 바라며 그냥 당신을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가 어디쯤 서 있는 건지조차 모를 때가 있다. 길을 잃은 게 아니라 길이라는 게 있는 건지 의심하게 되는 순간. 그럴 때마다 나는 문득 할머니가 나를 안아주던 손을 떠올린다. 그 손에는 주름이 많았고 손톱 끝엔 흙이 껴 있었고 무릎 위에 나를 앉혀선 이상한 주문을 중얼거리곤 했다. 살아야 해. 죽지 마. 내가 살아야 내가 산다. 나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때 나는 살기로 했다. 지금도 가끔 그 말을 되뇌인다. 살아야 해. 그 말은 누구의 주문보다 강하고 어떤 경전보다 나를 일으켜 세운다. 기도란 대단한 말로 채우는 것이 아니다. 기도는 말이 아닌 숨으로 이루어진다. 어떤 날은 그냥 숨만 내쉬는 것으로도 기도가 된다. 눈물조차 안 나오는 날은 숨 쉬는 것 자체가 절실한 고백이 된다. 사람들은 자주 묻는다. 무속이 나쁜가요? 불교가 옳은가요?
나는 대답하지 않는다. 그건 싸움이 아니기 때문이다. 싸움이 아니라 살아보려는 사람들의 선택일 뿐이다. 길은 다르지만 목적은 같다. 살고 싶어서, 살리고 싶어서. 그 마음은 누구보다 간절하고 누구보다 정직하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다면 어쩌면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서일 수도 있다. 아니면 누군가가 너무 그리워서 혹은 삶이 너무 무거워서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그 쓸쓸함 그대로 있어도 괜찮다. 무조건 이겨내야 한다고 스스로 다그치지 않아도 괜찮다. 기도란 그런 마음을 안아주는 일이다. 신도 부처님도 사실은 우리 마음 안에 있다. 밖에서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울리는 것이다. 누군가는 방울소리에 위로받고 누군가는 목탁소리에 눈물 흘린다. 누군가는 달빛 아래 굿을 올리고 누군가는 향 피운 법당에서 기도한다. 그 어떤 것도 틀린 게 아니다. 그저 모두 한 생명을 위해 울고 있는 것이다. 자기 자신일 수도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삶이 자꾸 나를 몰아세워도 나는 이제 알게 되었다. 이 길 끝에 있는 존재는 무섭고 강한 신이 아니라 부드럽고 따뜻한 기도라는 걸. 어느 밤 나는 혼자 앉아 무심코 중얼거렸다. 살아줘서 고마워. 그 말을 스스로에게 처음 해봤다. 누군가 해주기를 바랐던 그 말을 나는 내 입으로 나에게 건넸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눈물이 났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였다. 이토록 많은 고비를 넘고 이만큼 오래 살아서 이제 나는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다. 무속도 불교도 하나의 이름일 뿐 그 속에는 모두 사람이 있었다. 기도도 굿도 울음도 다 같은 몸짓이었다. 살고 싶다는 몸짓, 다시는 무너지지 않겠다는 결심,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다는 바람. 그 마음을 알기에 나는 지금 이 마지막 말을 당신에게 전하고 싶다. 괜찮아요. 당신 잘 살아왔어요. 어떤 길을 선택했든 그건 틀린 게 아니라 당신을 살리기 위한 길이었어요. 숨이 벅차면 한 발 멈춰도 괜찮아요. 눈물이 나면 소리내 울어도 괜찮아요. 기도가 생각나면 종교와 상관없이 그냥 고개 숙여도 괜찮아요. 부처님은 말없이 들어주시고 신령님은 말없이 품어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사람의 고통을 본 적이 있는 존재들이니까요. 당신이 지금 여기까지 살아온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기도였고 당신의 기도였고 세상의 기적이었어요. 오늘 하루가 지날 때 잠시 눈 감고 가슴에 손 얹고 말해주세요. 오늘도 살아서 감사합니다. 그 말 하나면 세상의 모든 신과 부처님이 당신을 안아줄 거예요. 삶이 끝없이 흔들릴 때 나는 그 손을 놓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신의 이름이건 부처님의 이름이건 그 이름을 붙잡고 하루를 견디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그 여섯 글자는 기도보다 짧고 어떤 절규보다도 깊은 울림을 안겨줍니다. 세상 모든 고통을 껴안고 그저 한 사람의 생명을 비추려 했던 그 자비의 눈빛. 나는 이제 그 품 안에 나를 맡기고 싶습니다. 부처님, 이제 제 삶을 당신께 귀의합니다. 내가 잘나서 오는 것이 아니고 깨달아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상처받았기에, 그저 길을 몰랐기에, 그저 사랑받고 싶었기에 당신 앞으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아무 말 없이 그저 미소로 나를 안아주셨습니다. 그 따뜻함 안에서 나는 고개를 숙입니다. 이 몸이 닿을 때까지 자비를 따라 살겠습니다. 어느 누군가가 굿을 하든 염불을 하든 그 간절함을 이해하겠습니다. 다른 믿음을 지녔어도 그 마음만큼은 존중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다시 당신께 돌아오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당신의 이름을 조용히 되뇌며 이 고단한 생의 노래를 마치겠습니다. 부처님, 당신께 귀의합니다.